네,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청와대 본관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33년 3개월여 만에 다시 청와대로 돌아온 겁니다.
날개 아픈 봉황아, 슬퍼하지 말아라. 너의 덫을 민초들이 풀어주고 있구나. 암울한 시간을 지나 어둠이 흩어지거든 저 멀리서 환희 같은 서광이 비춰지니 접은 날개를 펴고 하늘을 날아올라라. 울지 마라, 잊지 마라, 너는 봉황이란 걸. 힘겹기도 했구나, 분하기도 했구나. 누굴 위해 가시받기 마다하지 않았나. 암울한 시간을 지나 어둠이 흩어지거든 저 멀리서 환희 같은 서광이 비춰지니 접은 날개를 펴고 하늘을 날아올라라.
울지 마라, 잊지 마라, 너는 봉황이란 걸. 울지 마라, 잊지 마라, 너는 봉황이란 걸.
즉, 그 첫째, 공산주의자들과 무슨 평화협정이다, 조약이다, 또는 긴장 완화다, 화해다, 운운하는 이러한 그들과의 이러한 그 거래라는 것은 그들과 우리와의 힘의 균형이 유지되고 있을 때만 이것이 가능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의 교훈으로 삼아야 할 일은 자기 나라의 국가 안보를 남에게 의존하던 그러한 시대는 벌써 갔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확실히 명심을 해야 될 줄 압니다. 자기 나라는 자기 힘으로 지키겠다는 굳건한 그런 결의와 또 지킬 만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만 첫째 우리가 생존할 수 있고 살아날 수 있다 이겁니다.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또 교훈으로 삼아야 될 일은 이것은 매우 우리에게는 중요한 일입니다. 즉 국론이 분열이 되고 국론이 통일이 되지 않고 분열이 되고 국내가 혼란에 빠져 있을 때에는 일단 유사시에 있어서는 힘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힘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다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은 오늘의 이 중대한 시국을 정확하게 인식을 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치 단결해서 필승의 신념을 가지고 의연한 자세로서 모든 사태에 우리가 대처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행운과 건투를 빕니다. 즉, 첫째, 공산주의자들과 무슨 평화협정이다, 조약이다,